하하하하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초등생활의 황제쌤입니다. 이제 벌써 개학이군요.
Oh no! 이럴 수가!
안 돼! 이럴 수 없어! 안 돼! 개학이라니 벌써 암울해지는군요. 아무튼 방학숙제는 다 했나요? 네, 아직도 방학숙제를 하지 않은 모양이군요. 곧 엄청난 폭풍우가 몰려올 겁니다. 그죠? 아무튼 여러분은 보통 방학숙제를 언제 하나요? 아, 여러분은 방학숙제를 안 했죠? 질문을 할 수도 없다니. 어쨌든 그래서 초등 친구들에게 물어봤습니다. 보통 언제 방학숙제를 하나요?
육 위는 삼 퍼센트의 개학날 아침, 오 위는 팔 퍼센트의 개학 이 주일 전, 사 위는 열여섯 명 십사 퍼센트의 개학 일주일 전, 삼 위는 열아홉 명 십칠 퍼센트의 개학 하루 전, 이 위는 이십삼 명 이십일 퍼센트의 방학 중 수시로, 일 위는 사십일 명 삼십칠 퍼센트의 방학 숙제 안 한다였습니다.
그렇군요. 많은 친구들이 방학 숙제를 안 한다고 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과 마찬가지네요. 네, 옆에 친구들은 개학날 아침에 숙제하는 것 육 위에 해당하는 친구들이라고 하죠. 아무튼 방학 숙제는 참으로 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많은 친구들이 안 하고 있는 것을 보면 말이죠. 그래도 하기 편하고 좋은 방학 숙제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여러분은 어떤 방학 숙제가 좋은가요?
음, 저는 요리 배우기요. 저는 운동 배우기요.
네, 숙제도 안 해오면서 이런 건 정말 잘 대답합니다. 아무튼 초등 친구들에게 물어봤습니다. 방학 숙제로 하고 싶은 것은?
오 위는 십 퍼센트의 가족여행, 사 위는 십일 퍼센트의 미술작품 만들기, 삼 위는 십칠 퍼센트의 방학숙제 없는 것, 이 위는 이십 퍼센트의 요리하기, 일 위는 이십일 퍼센트의 운동 배우기였습니다.
네, 가장 하고 싶은 숙제는 운동이었습니다. 역시 우리 친구들의 유일한 빛과 희망인 체육이 가장 하고 싶은 숙제였네요. 정말 하기 싫은 방학 숙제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어떤 방학 숙제가 가장 하고 싶지 않은 숙제인가요?
저는 이비에스요. 저는 일기 독서록이요.
아, 숙제를 안 해도 이런 건 참 잘 대답합니다. 아무튼 초등 친구를 물어봤습니다. 방학 숙제로 가장 싫은 숙제는?
오 위는 칠 퍼센트의 미술작품 만들기, 사 위는 십삼 퍼센트의 곤충 채집, 삼 위는 십오 퍼센트의 일기 쓰기, 이 위는 이십 퍼센트의 독서록, 일 위는 이십이 퍼센트의 EBS 숙제였습니다.
네, 가장 싫은 숙제는 EBS 숙제였습니다. 역시 선생님도 어렸을 때 탐구생활 시간에 맞춰 들으며 숙제하기 힘들어했던 기억이 있는데 친구들도 마찬가지였네요. 아무튼 방학 숙제하는 녀석들을 혼내, 아니 사랑으로 감싸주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그만 끝내야 할 것 같습니다.
잠깐만요. 방학숙제 안 했을 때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선생님께 토론하는 방법이 있을까요?
그런 건 없어 라고 말하고 싶지만 초등 친구들에게 물어봤습니다. 방학 숙제를 안 했을 때 선생님께 덜 혼나는 방법은?
사 위는 십 퍼센트의 아파서 못했다고 한다. 삼 위는 십사 퍼센트의 학교를 안 갔다. 이 위는 십구 퍼센트의 숙제를 안 가져왔다 한다. 일 위는 사십육 명 사십구 퍼센트의 솔직히 말씀드리기 였습니다.
네, 일 위는 솔직히 말씀드리기였습니다.
선생님, 저는 방학숙제가 있다는 걸 지금 알았습니다. 선생님, 저는 이십사 시간 게임하느라 방학숙제를 못했습니다.
난 관대 하지 않다 이 녀석들!
아, 아, 교내 황제쌤은 방학 중 연수 보고서가 아직 제출되지 않아서 지금 바로 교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에이, 선생님도 숙제 안 하잖아요!
아이고, 그 선생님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자녀를 돌보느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아이를 그럼 오늘 생각을 정리해볼까요? 슬기로운
저번에!
우리가 하고 싶은 방학숙제는 운동 배우기, 하기 싫은 방학숙제는 EBS 숙제였습니다. 방학숙제는 개학이 닥쳐서 하기보다는 미리 방학 중 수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방학숙제 안 했을 때 대처 방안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여기까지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,
그냥 하지 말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
여러분 모두 슬기로운 초등생활 하세요.
여러분 모두 슬기로운 생활하세요. 슬기로운 초등생활.
슬기로운 초등생활.
하하하하하. 구독해줘. 제발.